등산을 갑니다.
진짜 등산 가네.
<laughs> 범어사 매표소. 저 따로 올라가면 되겠다. 여기도 이쁘다. 벌써 많이 들었네, 단풍이. 공기가 좋다.
사람도 나온대.
오세요. 빨랑빨랑이. 빨랑빨랑이. 오세요. 빨리 가세요.
앞에 가가지고.
너무 귀엽다. 여기는 범어사고요.
내가 없어졌어.
아니, 엄마랑 왔습니다. <laughs> 엄마랑 왔습니다. 요즘 두피샷이라서 <laughs> 이렇게 찍은 게 유행이라고.
어.
<laughs> 가을 하늘, 가을 날씨.
그래서 엎드리라 되어 있는 겁니다.
응.
보이죠?
네. 아, 좋다. 등산 전입니다. <laughs> 벌써 덥네요. 벌써 가을입니다.
올라가.
범어사 구경하시고 왼쪽으로 나오시죠.
예뻐요. 예쁘다.
다 왔다, 다 왔다. 다 왔습니다. 진짜 다 왔습니다. 공기 좋고, 기분 좋고, 땀은 잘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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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8분 정도 걸어 올라와서 이제 북문. 후, 힘든 건 다 끝났습니다. 고진감래 아니겠습니까? 크크크. 아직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찍어줄게요.
국립공원 지정. 금정산 국립공원 지정. 짜짜짜짜. 와, 저렇게 봐봐. 저기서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.
멋있네.
멋있다. Good. 이렇게 나오셔서 오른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들꽃 이쁘다. 한 20번 외쳤는데 아직 다 못 왔지만 진짜 진짜 찐찐찐찐찐찐찐 최종입니다. 그렇겠지? 자, 좀 더 나온 것 같은. 그래서 가장 높은 산 금정산의 주봉 고당봉 801.5m. 힘듭니다. 하지만 포기하지 않자. 포기하지 맙시다. 화이팅! <laughs> 아무 말 대잔치인데 지금.
와, 다 오긴 했다. 우와, 하늘입니다, 하늘. 여긴 하늘이야. 와, 저기도 이렇게 찍어줘. 우와, 우와, 진짜 하늘인데? 비행기 탔어, 비행기. 이야, 걸어서 비행기 탔어요. 후. 고당봉, 할미고의 집땅 이런 뜻이래. 할머니 왜 이렇게 높은 데 살아? <laughs>
할머니한테 오지 말라고.
할머니한테 오면 안 되겠다. <laughs> 이제 화이팅! Let's go, let's go! 우와, 엄마 이거 배고픈 엄마. 그래, 올라온 게 억울해서 3시간 앉아있다 가자. 저 밑에 저기야.
하늘도 예쁜데.
올라가 볼까요? 여기서 먹는 감.
감.
감이 맛이 없을 수가 없다.
응.
여기서 먹으면 다 맛있지. 세계 최고로 맛있는 감이다.
여기 앉아, 여기.
<laughs> 와, 배경 합성 안 해놓은 것 같다, 엄마.
응. 음.
응? 감이 엄청 달달해.
이거 앉아.
뒤에 다 땀이다. 깜찍은 좀 도망가버렸네. 왜 까마귀가 뭐 안
기바다 갑니다. 금정산 날다람쥐 아닙니까? 호다다다다다 호다다다다다다다 호다다다다다. 슉슉슉슉슉슉슉슉 슉슉슉. 민들레 2개. 엄마 불어봐. 나도 몰라.
물어봐.